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운동아라TV의 아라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저희 힙 딥 생기는 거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사실은 그때 힙업 운동을 찍고 나서 바로 힙딥 운동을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하고 나서 찍은 걸 보니까 제가 너무 <laughs> 힘들어서 아이씨 아이씨를 계속 입에 달고서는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힙딥 운동, 이 중둔근 운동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옆으로 누우셔서 자, 어깨, 팔꿈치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내가 편하게 다리도 90도로 접어주시거나 아니면 일자로 펴셔도 되세요. 근데 이 자세가 또 흔들림이 많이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래쪽 다리를 접어서 편하게 놔둬주시고 이 위에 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뻗어서 올려주시는 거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원을 발 뒤꿈치로 원을 그려주실 거예요. 하나, 오른쪽으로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반대로 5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셨어요. 이제 반대쪽을 하실 건데 제가 여기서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내가 옆으로 다리를 들어 올린다라고 해서 너무 위로 들어 올려서 이 옆구리 쪽까지 쓰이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옆쪽 엉덩이 힙 쪽만 쓰신다라는 생각으로 이 코어 쪽은 중심을 딱 잡아주시고 항상 얘기하는 배꼽이 허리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항상 배에 힘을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올려서 내가 이 중둔근에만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수 있도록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원이 안 그려지지, 여기는. 넷, 다섯. 되셨어요. 반대쪽 다시 들어갈게요. 자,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점점, 점점. 자, 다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할게요. 어우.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반대가 아니라 원 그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셨어요. 지금 오른쪽, 왼쪽 3세트씩 하셨는데 저는 오른쪽이 오히려 더 힘들게 느껴지고 왼쪽이 오히려 조금 더 쉽게 느껴졌거든요. 본인들도 해보시면 오른쪽이 힘든지 왼쪽이 힘든지 느껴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저희 몸이 짝짝이인 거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근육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운동을 하자고요. 여기 안 아프세요? 저희 스트레칭 한번 들어갈게요. 똑같이 엉덩이 스트레칭 제가 자주 보여드렸죠. 한쪽 다리 양반다리 하고 그대로 앞으로 엎드려 주세요. 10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들어가실 건데요. 두 번째 동작은 엎드려서 하시는 동작이에요. 어깨 너비만큼 팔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는 모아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무릎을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어 올렸을 때 여기에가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지시면 내가 운동을 바르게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들어가 볼게요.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여기서 짧게 짧게 올려주기 동작 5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짧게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다시 오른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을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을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오른쪽 마지막 세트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올릴 땐 조금 빨리, 내려올 때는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을 짧게. 하나, 둘, 셋, 넷. 10개 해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와, 팔이 부들부들 진짜. 팔 운동도 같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을 짧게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하셨어요. 엄청 힘드시죠? 여기 느낌 많이 오시나요? 여기 좀 때려주세요. 자, 마지막 한 동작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살짝 복합적인 건데요. 방금 전에 했던 동작 옆으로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뒤로 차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손 한번 털어주시고, 말도 안 나오네. 손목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마지막 세트, 마지막 동작 들어가 볼게요. 화이팅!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옆으로 한번 들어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펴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때 올리실 때 주의하실 점, 허리 꺾이지 않게 아셨죠? 이 동작을 더 올리신다고 꺾이시거나 다리를 더 들어 올리시면 이 힙딥이 더 생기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올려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엉덩이 힙업되는 느낌까지만 오시면 돼요. 자, 들어가 볼게요. 15개씩만 해볼게요. 이번 거는. 시작. 옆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다시 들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실 때 느낌을 찾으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세트이시고요. 내가 옆으로 올렸다가 뒤로 올렸다가 할 때도 복부 안정화 꼭 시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복근에 항상 힘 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지금 3세트 다 했고요. 손목 풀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풀어주시고. 그리고 저도 좀 맨 3세트 마지막쯤에는 저도 자세가 막 살짝씩 흔들리고 다리도 막 <laughs> 혼자 막 뻗쳐나가고 막 이랬는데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니 더 똑바로 하게끔 하려고 했더니 제가 집에서 설렁설렁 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힘이 더 많이 들어가지네요. <laughs> 여러분도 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보고만 있지 마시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